더불어민주당은 오는 8월 25일 전국 대의원대회에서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분리해 선출하기로 확정했습니다. 김영진 의원은 오늘 전당대회 준비위원회 회의를 열어 당 대표와 최고위원 5명을 따로 분리해 선출하고 지명직 최고위원 2명은 당 대표가 임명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 선출직 최고위원 5명 가운데 여성이 없으면 5위 대신 차순위 후보 여성을 최고위 원으로 선출해 지도부에 포함되도록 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민주당은 전당대회에 앞서 다음 달 말쯤 예비 경선을 진행해 당 대표 후보자는 3명, 최고 위원 후보자는 8명으로 각각 압축할 예정입니다. 오는 8월 전당대회에서는 대의원 현장 투표 45%, 권리당원 ARS 투표 40%, 일반 여론조사 15%를 각각 반영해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선출합니다.